예수를 생각하는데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 삼 절 사 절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자, 삼 절부터 오늘 이 삼, 사 절부터는 이 목표점을 향하여 달려나가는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생애에 관해서 인내로서 승리하기 위해서 어떻게 교훈을 주시느냐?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본으로 삼아라 라고 얘기하면서 그 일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해 주시는데, 하나는 죄와 싸우는 일, 또 하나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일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삼 절에 보면 먼저 한번 다시 한번 읽을게요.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다시요. 너희가 이 경기를 막 달려나가는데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하신 일, 그 일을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생각하라. 우리가 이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다 보면 우리 삶 가운데 피곤하죠. 산에 올라왔다 내려오면 피곤하잖아요. 어떤 때는 우리의 영적 생활에 낙심할 수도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만납니다. 어제도 제자 훈련에서 이렇게 나누는데 막 울면서 나누는 거예요. 삶의 무거운 짐 때문에. 그 제자 훈련반에는 아예 여기 휴지를 딱 갖다 놓고 해요. 울면 그냥 빼드려. 근데 저는 그것이 음, 그 분의 영적 성장에 있어서 큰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에 맞게 훈련하는 그 강도가 있습니다. density, 그 밀도. 그게 강하면 우리가 티비도 high density, 에이치디 티비를 쓰듯이 강하면 강할수록 하나님께서 훈련시키는 강도도 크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인생길을 가, 가다 보면 피곤하기도 하고 어떤 때 낙심하기도 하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그럴 때는 우리가 싸워야 되는데, 그런 악한 것, 어둠의 영들과 싸울 때 그 싸움이 길고, 그리고 어둠의 영들이 얼마나 악랄합니까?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피곤에 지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목사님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럴 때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생각하는 거예요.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를 생각하는, consider, 예수를 생각하는. 예수님은 당신 앞에 오는 모든 어려움을 참으셨어요. 인내로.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 그리스도인들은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면서 우리 앞에 부닥치는 이런 어려운 난관과 장애물, 장애물 경주 보세요. 넘어가잖아요. 넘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넘어가야 되느냐? 이분을 생각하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 인간의 성정을 가지고 삼십삼 년을 사셨어요. 그래서 배고프면 뭘 드셔야 됐고, 피곤하면 주무셔야 됐고, 그죠? 기쁠 때는 웃으셨고 슬플 때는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는 우셨어요. 그러므로 그 모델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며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바라보며 달려나가는 것, 그것이 승리의 비결이다. 우리는 그분이 겪으신 고난을 백 퍼센트 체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서 그분이 종의 형체로 세상에 오신 일, 그가 자기를 세상에 보내신 이에게 죽도록 충성한 일, 하나님께 아버지, 십자가에서 겪으신 그의 모든 괴로움, 그거는 우리가 동일하게 믿음의 이 경주장에서 달려나갈 때 피곤치 않고 낙심치 않기 위해서 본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모본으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다 마찬가지예요. 평안한 가운데 살다가 주님 만나는 것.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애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고난이 있고 시련이 있고 징계가 있고 핍박이 필연적으로 따릅니다. 이거는 필연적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데 평화, 편안하게 믿을 수 있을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므로 그럴 때 어둠의 영들이 그렇게 공격할 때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예수 그분을 생각하는, 깊이, 그리고 준비하는 것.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일이 있는데, 우리 생애 중에 있어서 우리 삶에 주를 위해 받는 고난이 많으면 많을수록 하늘에서 받는 상급이 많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고 믿음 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인내할 수 있고 참아낼 수 있고 이겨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의 뒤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신사참배할 때 구차하게 신사참배 안 한다는 거예요. 신앙 믿음의 생활하는데 구차하게 나 그렇게 세상과 양다리 걸치면서 안 하겠다는 거예요. 고난 부딪히면서 나가겠다는 거예요. 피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얘기하죠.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생각지 말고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왜냐하면 그의 영광을 나타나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 대가가 있다는 거예요. 보상이 있다는 거예요. 리워드. 분명한 보상이 있다. 어떤 보상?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실 때 그로 받는 즐거움과 기쁨이 더욱 크다. 고난이 크면 클수록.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면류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이런 놀랄만한 상급을 준비하셨고 우리에게 그 영광에 동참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약간의 시련을 주시는 아, 얘는 아브라함한테는 이 정도, 야곱에게는 이 정도, 요셉에게는 이 정도, 여러분에게는 여러분의 정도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시련이 없다. 아, 무관심한 거예요, 그건. 옆집 아저씨가 우리 아들하고 관련 있나요? 관련 없어요. 제가 관련 있어요. 제가 어제 아들하고 얘기 좀 이렇게 하면서 아들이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지. 관심 있으니까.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근데 보면 영광만 받으려는 사람이 너무 많아. 사역, 교회에서 사역할 때도 아휴, 목사님이 좀 알아주고, 아유, 성도들이 좀 알아주면 좋겠어. 그거는 다 까먹는 거예요. 그건 영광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다 받은 거니까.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한다는 거예요. 환난은 여러분 경한 거예요. 약간의 환난을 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받는 영광은 영원한 영광에 중한 거예요. 그걸 우리에게, 우리에게 이루게 하려고 주는 거예요. 육신의 연약함도 주고, 경제적인 어려움도 주고, 자녀에 대한 고난도 주고, 인간관계에 대한, 교사가 어제 죽었잖아요. 교사의 삶이 지금은 학생인권 조례 때문에 자, 조라도 못 깨운대잖아요. 이게 교육입니까? 여러분, 우리나라 학교를 위해서 기도해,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나라 사회 동성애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정말이에요. 학생을 보호하는 것 같은데 교육을 망하는 일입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작년에 중학교, 고등학교를 한번 가봤어서 내가 강의를 한 적이 있어요. 아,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잠시 받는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게 하려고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받을 영광에는 이 땅에서의 고난이 뒤따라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히 성경은 영적 원리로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다. 그러므로 어려운 일을 만날 때, 피곤하여 낙심될 때 좌절하지 말아야 된다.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참아야 된다. 그분을 생각하며 이겨내야 된다. 장애물을 뛰어넘어야 한다. 피 흘리기까지. 피 흘리기까지. 오늘 사 절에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했다는 거예요. 자, 피 흘리기까지라는 말은 뭐죠? 순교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순교관 갔다 왔잖아요, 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순교의 영성을 갖고 살았을까? 우리가 보고 왔어요. 죽기까지 싸우라는 거예요. 죽기까지. 죄와. 히브리서 편지를 받는 이 교회 성도들에게 그들이 악의 세력에 의해서 많은 시련받고 연단받고 핍박 가운데 어려움 겪지만, 그러나 아직도 너희 그러나 피 흘리면서 싸우지 않았잖아. 순교의 지경까지 이르지 않았잖아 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힘을 내 라고 지적하는 거예요.
십일 장에서의 거론했던 그 믿음의 선배들, 희롱과 채찍질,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험, 돌로 맞는 것, 톱으로 키는 것, 칼에 죽는 것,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는 것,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은 것, 그거를 상기시키면서 십이 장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야, 너희들 아직 죽지 않았잖아. 순교의 자리에 이르기까지 인내로서 끝까지 싸워야 되잖아 라고 격려하는 거예요. 시, 너희가 죄와 싸우되. 이 죄와 싸운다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는 밖으로부터 오는 죄와의 싸움입니다. 그리스도를 인을, 그리스도인을 대적하는 외부의 세력들, 어둠의 영들의 세력들 싸워야 되는 거예요. 대적 기도문 선포하며 영적 전쟁 선포하고 중보기도하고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거 제가 무지 강조하잖아요. 강조하는. 그렇게 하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 안에서 싸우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우리를 찌르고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방해하는 요인들이 있어요. 그거와 싸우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달라. 다 달라. 어떤 사람은 교만 때문에 무너져요. 성경에서 그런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그렇죠? 어떤 사람은 돈 때문에 무너져. 어떤 사람은 여자 때문에 무너져. 목사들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들도 마찬가지예요. 다 달라. 사람들마다 약한 점이 있어요. 사단이 그걸 모를까요? 너무나 잘 알아. 귀신같이. 덫을 놓는 거예요. 탁탁. 거기에 생각 없이 하나님 앞에서의 삶 생각 안 하고 그냥 어, 어, 어 그렇게 가다 보면 걸리는 거예요. 이런 밖으로부터의 죄악의 싸움과 안에서부터의 우리의 경주를 방해하는 그런 것들을 다 어떻게 하기까지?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순교하는 그 순간까지 싸우라고 분명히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달려가야 할 믿음의 경주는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예요. 반드시 그리스도인에게서는 달려가야 할 경주예요. 근데 이 경주를 달려가는데 낙오자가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모든 사는 소망은 헛사가 되는 거예요. 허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셨습니다. 맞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목적은 뭐죠? 우리를 구원을 얻게 하려는 것. 당연하죠. 그러나 동시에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신다는 이 뒤에 거를 잘 몰라요, 사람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면 여러분 고난 가운데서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너희를 핍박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모든 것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모든 선지자들도 다 그랬어. 믿음의 선배들도 다 그랬단다. 걱정하지 말아라. 기뻐해라. 가족 가운데 병 때문에 힘들어하죠? 오히려 기뻐하라는 거예요. 자녀 문제 때문에 정말 힘들어한다고 기뻐하라는 거예요. 사업, 돈, 오히려 기뻐하는 거예요. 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신다는 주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 고난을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인내로서 견디고 이기려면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고 하신 말씀을 깊이 새기며 오늘도 하루 하나님이 살려놓으신 이 하루 이십사 시간 병원에 가보세요. 심장에 있는 심, 요 핏줄 하나 막히잖아요. 그냥 그 자리에서 가는 거예요. 잠자다 가고, 어떤 사람 골프 치다 가고, 어떤 사람 주방에서 이거 서빙하다 가고, 요즘 씨씨티비로 다 나오잖아요. 그럼 가가지고 또 막 응급하고 한순간에 가는 이 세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하나님 다 주권을 갖고 있는. 근데 하나님 오늘 여러분 살려놓으신 이유는 뭐죠? 사명이 있으니까. 아멘. 저도 마찬가지. 사명이 있으니까. 그 사명 꼭 이루시기를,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